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가난한 구두 수선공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가난으로 인해 그는 학교를 구 개월밖에 다니지 못했습니다. 그가 아홉 살이었을 때에는 그의 엄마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이 남자는 스물두 살에 사업을 시작하였으나 실패하였습니다. 스물세 살에는 주의회에 출마하였으나 낙선하였습니다. 스물네 살에 다시 사업을 시작하였으나 또다시 실패하여서 그 빚을 십칠 년 동안 갚게 됩니다. 스물일곱 살에는 신경쇠약과 정신분열증에 시달리게 됩니다. 스물아홉 살에 다시 의회의 의장직에 나섰으나 낙선하였습니다. 서른한 살에 대통령 선거위원회에 나섰으나 실패하였습니다. 그리고 서른네 살에는 국회의원에 출마하였으나 낙선하였습니다. 서른일곱 살에 다행히 국회의원에 당선되었으나 이 년 뒤 서른아홉 살 재선에는 또 실패하였습니다. 그리고 십 년 뒤 마흔여섯 살에 상원의원으로 출마하였으나 낙선하였습니다. 그리고 마흔일곱 살에 미국의 부통령으로 출마하였으나 낙선하였습니다. 그리고 마흔아홉 살 다시 상원의원에 출마하였으나 낙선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남자는 쉰한 살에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에 출마하여 당선됩니다. 그리고 그는 역사상 가장 위대한 대통령이 됩니다. 바로 에이브러햄 링컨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닥치고독서TV 김경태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 안녕히 지내셨나요? 요즘은 날씨가 너무 멋진 것 같습니다. 한낮에는 살짝 덥기도 한데요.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해지면서 조금씩 가을이 오고 있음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일 하루하루가 굉장히 바쁘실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하지만 가끔 고개를 들어서 하늘을 한 번씩 봐주세요. 요즘 하늘 정말 멋지거든요. 물감이 만들어낼 수 없는 투명한 빛깔의 파란색이 하늘을 뒤덮고 있어요. 그리고 그 주변에 너무나도 멋지게 잘 어울리는 구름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요즘같이 이런 멋진 하늘을 보고 있으면 힘들고 지친다는 생각은 저 멀리 사라지고 머릿속이 하늘 색깔만큼이나 파랗게 맑아지는 것 같습니다. 네, 지난주 제가 등록했던 대통령 영상이 반응이 좋아서 제법 많은 분들이 구독을 눌러주셨어요. 이 자리를 빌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지난주 언급해 드렸듯이 오늘부터는 이 혼돈의 시대 리더의 탄생에 나오는 네 명의 주인공 중 한 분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여러분들과 리더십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요. 오늘은 미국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대통령으로 추대받고 있는 에이브러햄 링컨에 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네, 여기 링컨 사진을 띄워놨는데요. 되게 사진이 멋지지 않은가요? 현재 세계 최강국인 미국은 일대 조지 워싱턴 대통령에서부터 비롯해 현재 사십오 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까지 많은 대통령들을 배출해 왔습니다. 이 많은 인물들 중에 링컨은 가장 위대한 대통령이라고 미국의 역사는 말하고 있습니다. 과연 무엇이 링컨을 이토록 위대한 대통령으로 만들었을까요? 링컨은 타고난 정치인이었을까요? 아니면 성장해가면서 위대한 인물로 만들어진 것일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링컨의 어린 시절부터 청년, 그리고 대통령에 당선돼서 재임하던 시기, 그리고 마지막 죽음까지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면서 링컨의 일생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링컨의 가벼운 전기 한 편을 읽어드릴 생각입니다. 물론 글은 제가 썼고요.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링컨의 이야기를 찬찬히 한번 들어보시고 그의 사상과 국가관, 그리고 그의 리더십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현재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정치적으로 굉장히 혼란스러운 시기죠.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렇게 좌우가 극단적으로 나뉘어서 서로 권력을 향해 대립을 하고 있는 모습이 참으로 안타까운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모두 이 소모적인 정쟁이 어서 빨리 끝나고 슬기롭게 이 힘든 시기를 헤쳐나갔으면 하는 마음은 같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링컨의 리더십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현재 대한민국의 문제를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을지 한번 대입해보고 각자의 해답을 얻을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제가 준비한 분량이 많아서 이 영상은 이번 한 주로 끝날 것 같진 않고요. 다음 주까지 이 주에 걸쳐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영상에서는 링컨의 어린 시절과 청년 시절을 다룰 생각이고요. 다음 주 영상에서는 링컨이 대통령에 취임을 하고 재임하면서 노예 해방 선언을 하고, 그리고 남북전쟁, 그리고 링컨의 마지막 죽음까지를 다루려고 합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책 혼돈의 시대 리더의 탄생의 저자 도리스는 링컨의 리더십을 변혁적 리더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변혁적, 이런 단어 많이 쓰지 않아서 어떤 뜻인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도리스가 얘기, 이야기하는 변혁적 리더십이란 추종자들에게 자신보다 더 큰 무엇, 조직이나 공동체, 지역, 그리고 국가, 이런 더 큰 무엇과 자기 자신을 동일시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도덕적 원칙과 고결한 목표를 위해서 희생을 요구하며 현재 순간을 넘어 노력해서 얻을 만한 가치를 지닌 미래를 설정함으로써 이타주의의 가치를 부여하는 그런 리더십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저도 이 책에서 언급하는 이 정의를 읽어보고서도 순간적으로 명확하게 인식이 되지는 않았는데, 이 변혁적 리더십과 반대되는 리더십이 거래적 리더십이라는 것이 있더라고요. 거래적 리더십은 상대가 나를 따르게 하기 위해서 그 사람과 거래를 하는 거죠. 너가 나를 따르게 되면 너는 이런 혜택을 얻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서로 거래를 통해서 내가 리더가 되고 추종자가 되는 이것, 이런 리더십을 거래적 리더십이라고 하는데요. 이것과 반대편에 서 있는 리더십을 변혁적 리더십이라고 합니다. 앞서 어려운 단어로 설명했지만 변혁적 리더십의 예를 들어 본다면, 내가 너에게 당장 줄 것은 없지만 우리가 함께 힘을 합쳐서 무언가를 이루어 나간다면 우리는 민주주의를 얻을 수 있거나 자유를 얻을 수 있거나 이런 공동체의 커다란 가치를 함께 실현할 수 있다라는 그 이상향을 상대방에게 안겨주고 그 이상향을 위해서 따르게 만드는 이런 리더십이 바로 변혁적 리더십입니다. 이 책의 저자 도리스는 링컨의 리더십을 변혁적 리더십이라고 표현하는데, 그것은 링컨이 가진 노예를 해방하겠다고 하는 이 커다란 야망을 여러 국무위원, 여러 정치인들이 함께 공동의 가치로 만들고 그것을 이끌어 나가서 결국 노예를 해방시켰다는 거죠. 이런 변혁적 리더십의 아이콘인 링컨은 어떻게 이런 리더십을 가지게 되었는지 그의 어린 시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링컨의 어린 시절은 그의 말을 빌리자면 가난한 연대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링컨은 굉장히 가난했어요. 그의 아버지 토머스 링컨은 영세농이었고 교육을 받은 적이 없었습니다. 켄터키, 인디애나, 일리노이를 이리저리 옮겨다니면서 농지를 개간하는 육체적인 일을 했어요.
그리고 링컨의 어머니 낸시 링컨은 남편보다 영리한 사람으로서 훗날 링컨도 현재의 나, 내가 소망하는 나는 모두 어머니에게서 비롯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링컨이 아홉 살 때 엄마 낸시는 질병으로 사망합니다. 엄마의 장례식을 치르고 링컨의 아버지 토머스는 열두 살인 누나와 링컨을 버리고 켄터키로 돌아가서 새 부인을 얻습니다. 새 부인 이름이 세라 부시 존스턴인데요. 이 새 부인은 칠 개월 후에 남편과 함께 링컨과 링컨의 누나가 있는 곳으로 다시 돌아와서 이 두 아이를 양육하기 시작합니다. 새어머니가 오시기까지의 그 칠 개월의 기간을 링컨은 절체절명의 암흑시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자기 삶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 중에 하나였던 거죠. 다행히도 새엄마는 그때부터 이 둘을 열과 성을 다해서 돌보기 시작하고 그 엄마의 노력으로 조금씩 포근한 가정에서 링컨은 어린 시절을 살 수 있게 됩니다. 링컨은 어린 시절부터 굉장히 영민했어요. 그는 자신이 남다른 지능과 탐구심을 지녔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밭일을 도와야 했기 때문에 쉴 수 있는 날에만 학교를 갔지만 줄곧 일 등을 놓치지 않았어요. 다행이었던 것은 링컨이 살던 당시 그곳에서는 링컨보다 더 똑똑한 친구들이 없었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이 똑똑하다는 자신감을 갖고 어린 시절을 보낼 수 있게 됩니다. 어린 시절 링컨의 남다른 기억력에 관한 에피소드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 한 가지를 소개해보면 친구들은 링컨이 학교에 입학하자마자 신묘한 기억력으로 혀를 내두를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때 링컨은 친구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배우는 게 굉장히 느리고 배운 것을 잊는 것도 굉장히 느린 사람이다. 내 머리는 강철 조각과 비슷해서 그 위에 자국을 내기는 매우 어렵지만 일단 새긴 자국을 지워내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이렇게 말이죠. 또 링컨이 이렇게 모든 것을 기억하는 이 고된 과정을 본 그의 새어머니도 링컨은 마음에 와닿는 구절을 보면 종이가 없을 경우에는 종이를 구할 때까지 판자에 그 구절을 써두고 외우고 또 외웠다라고 회상했습니다. 비단 링컨뿐만 아니라 이 책에서 소개하는 다른 세 명의 대통령, 시어도어 루즈벨트나 프랭클린 루즈벨트, 린든 존슨 역시 그들의 어린 시절을 살펴보면 정확하게 가지고 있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이들 모두는 책을 굉장히 많이 읽었다는 겁니다. 바로 독서의 중요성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을 친구들에게 설명해 주는 부분들을 많이 살펴볼 수 있는데요.
이건 공부를 해본 사람들은 알지만 진짜 공부는 내가 익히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익힌 것을 남에게 설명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책을 읽고 그것을 주변의 친구와 동료들에게 설명하고 또 설득하면서 이들은 서서히 자신만의 가치관을 만들어 갑니다. 어린 시절에는 이 능력이 훗날 자신에게 엄청난 무기가 될 거라는 것을 알지 못했겠죠. 하지만 십 년이 넘는 반복 숙달의 시간이 결국 링컨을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사고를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이런 링컨의 모습을 보면 어린 시절 열심히 학원을 다니고 문제를 풀어서 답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책을 많이 읽고 책에서 얻고 배운 것들을 제대로 소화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은 지금 어떨까요? 배운 것들을 제대로 소화하고 있나요? 아니면 소화도 되기 전에 또 다른 새로운 무언가를 꾸역꾸역 집어넣고 있지는 않을까요? 이건 정말 고민해 볼 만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링컨의 어린 시절을 통해서 응용력의 중요성을 배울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책을 통해서 익힌 구체적인 사례들과 그것들을 이야기로 엮어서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스토리텔링이 최고의 학습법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뛰어난 링컨이었지만 그의 아버지는 그가 공부하는 것이 마뜩찮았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는 키도 크고 힘도 굉장히 셌습니다. 운동도 또래들과 비교했을 때는 수준급이었다고 합니다. 피지컬이 좋았던 거죠. 이게 양날의 검이 되어서 그는 아버지를 도와서 밭에서 오랜 기간 동안 일을 해야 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남자는 뼈와 근육만 있으면 충분하다. 학교에서 보내는 시간은 낭비다 라는 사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불행하게도 링컨은 아홉 살 이후에는 학교 교육을 받지 못합니다. 그는 철저하게 혼자서 독학을 할 수밖에 없었죠. 스스로 책을 구해서 읽었고 무엇을 공부할지 스스로 결정하고 주도적으로 공부를 해야 했습니다. 링컨은 이런 힘든 상황에서 멈추지 않았고요. 배움을 위해 책을 찾아 열심히 동네를 뒤지고 다녔다고 합니다. 책뿐만 아니라 손에 쥐어지는 글은 놓치지 않고 닥치는 대로 읽었다고 합니다. 이게 제가 항상 주장하는 결핍이 만들어내는 절실함을 보여주는 사례인데요. 링컨은 정말 배움에 절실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링컨에게 아버지 토머스는 적이었습니다. 아버지는 링컨이 밭에서 책을 읽거나 동료들에게 재미있는 책 이야기하는 것을 마뜩찮게 생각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볼 때마다 아들을 굉장히 무섭게 나무랐습니다. 링컨은 자기 속에 꿈틀거리는 원대한 야망과 아버지의 반대에서 비롯되는 갈등을 극복하기 힘들어해서 굉장히 슬퍼했습니다. 이런 갈등의 시간이 축적되면서 사색적이고 침울한 기질을 가지게 됩니다.
그렇게 어린 시절을 보낸 링컨은 마침내 스물한 살에 아버지로부터 독립을 하게 됩니다. 집을 떠나 뉴세일럼이라고 하는 작은 도시의 잡화점에 일하게 되면서 링컨은 독립을 하게 되는데요. 생면부지인 그곳에 처음 도착한 링컨은 주변 동네 사람들에게 이방인으로 취급당했지만 팔 개월 만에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그들로부터 주의회에 출마하라는 권유까지 받게 됩니다. 링컨은 어떻게 사람들을 그렇게 구워 삶았을까요? 그건 바로 링컨의 사교성 때문인데요. 뉴세일럼이라고 하는 아주 작은 시골 마을의 잡화점의 직원으로 근무했던 링컨은 이곳에서 일하면서 훗날 정치적 이력을 구축하는 데 필요한 아주 이상적인 능력들을 갈고 닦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이 잡화점은 경계지의 역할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경계지라고 하는 곳이 어떤 곳이냐면 이미 발전되어 있는 작은 도시, 그리고 새로 개척해야 할 넓은 땅, 그 사이에 위치해 있는 곳을 경계지라고 하는데, 이곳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면서 많은 뉴스와 화제가 돌고 많은 사건 사고가 일어나는 그런 곳이죠. 이 잡화점은 식료품과 의류 등을 판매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지식과 사교의 중심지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이 잡화점이 그런 사람들이 모이는 사교의 중심지였고, 당시 정치라는 것이 시민들에게 굉장히 흥미롭고 보편적인 관심사였던 시기였기 때문에 그곳에서는 정치 토론이 끊이질 않았다고 합니다. 수많은 소식이 오가고 소문이 들끓던 곳에서 링컨의 사교적인 성품과 입담은 그를 아주 매력적인 점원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는 사교성과 독서로 다져진 체계적인 기반 덕분에 주민들은 링컨에게 굉장한 호감을 갖기 시작했고, 끝없이 질문하고 배우려고 하는 이 학습 욕구에도 깊은 인상을 받게 됩니다. 덕분에 동네 주민들은 링컨의 성공을 응원했고 많은 책들을 빌려주면서 그의 발전을 돕게 돼. 그리고 링컨은 굉장히 솔직했다고 합니다. 모르면 모른다고 솔직하게 인정을 했다고 하죠. 살다 보면 모른다고 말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 뒤늦게 깨닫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링컨은 이른 나이에 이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되어서 지적 성장의 임계점을 넘어가게 된다는 이야기가 저에게는 굉장히 자극제로 다가오더라고요. 이 책을 읽어보면 이 네 명의 대통령이 처음 정치로 출마할 때 출마의 변을 발표하는데요. 그 첫 번째 공식적인 스피치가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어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는 제가 알고 있는 경우는 국회의원 되면은 이제 이런 출마의 변 같은 것을 내는 걸로 알고 있는데, 보통 유명한 것이 초선 의원의 첫 국회 본회의 연설이 역사 속에서 많이 회자되죠. 링컨은 첫 주의 출마의 변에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합니다.
링컨은 휘그당으로 출마를 하게 되는데요. 당시에는 민주당이 압도적인 지역에서 휘그당으로 출마하였기 때문에 선거에서의 패배는 확실시 되었습니다. 하지만 링컨은 그에 기죽지 않고 뉴세일럼 같은 작은 도시의 도로와 수로 같은 이런 인프라스트럭처의 발전과 특히 교육 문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사람들에게 어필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주의회 선거에서는 굉장히 큰 표 차이로 링컨은 패배를 맛보게 됩니다. 다행히 그는 패배로 인해 희망이 꺾이지도 않았고 야망이 위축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이 년간 지역에서 열심히 일하면서 정치인으로서의 텃밭을 다듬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지역구를 다니면서 지역 민심을 듣고 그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서서히 그들의 삶에 스며들게 되는 것이죠. 이런 과정을 통해 스물다섯 살에는 주의회의 의원으로 입성을 하게 됩니다. 처음 주의회가 개회하는 동안 링컨은 전혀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는 뒷자리에 조용히 앉아서 의회의 운영을 학습하면서 의회라고 하는 곳의 생태계를 하나씩 하나씩 알아갔습니다. 여러 의원들이 하는 토론을 지켜보면서 민주당과 휘그당의 이념적 차이를 파악하는 시간을 가졌죠. 또한 이 시기에 링컨은 법학적 지식이 정치 이력을 키우는데 도움이 된다는 것을 깨닫고 첫 회기가 끝나고 휴회 기간에 본격적으로 법을 공부하게 됩니다. 그리고 휴회기가 끝나고 두 번째 회기가 시작되었을 때 링컨은 전혀 다른 의원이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내면에서 무언가 깨어난 듯이 그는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죠. 법률 용어를 마스터했고 법안을 작성하는 또렷한 글, 링컨의 글씨체가 빛을 발하게 됩니다. 또한 발언권을 얻어서 진행되는 의사 발언에서는 뛰어난 웅변 능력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는 현장에서 겪어본 많은 경험을 토대로 생생한 비유와 은유로 사람들의 뇌리에 자신의 말을 각인시켜가기 시작합니다. 그는 당시 의회에서 두 번째로 젊은 의원이었는데요. 휘그당 전당대회에서 소장파 리더로 선출됩니다. 소장파는 젊은 사람들의 모임을 말하는 거죠. 네, 그의 연설 능력과 상대당의 의도를 명확하게 파악해내는 그런 직감력을 다른 의원들이 굉장히 높게 샀다고 하네요. 링컨은 이렇듯 화려한 언변으로 휘그당에서 확고한 입지를 굳혀가면서 민주당과의 수많은 토론과 논쟁에 관심을 받기 시작합니다. 당시 토론은 치열한 공격전으로 주먹다짐이 굉장히 잦았고요. 가끔은 총을 뽑기도 했답니다. 제가 명확하게 당시 링컨의 발언들을 텍스트로 수집해 볼 수는 없었는데요. 하지만 이십 대 링컨의 토론했다고 하는 그 상황을 여러 책들이나 위키 같은 곳에서 찾아보면 아마도 링컨의 어투가 약간 sarcastic하지 않았을까 생각하는데요. 이 sarcastic이 빈정대고 비꼰다는 뜻이잖아요. 상대의 성질을 자극하면서 자신의 논리를 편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링컨은 정치 초기에도 도덕적인 용기와 신념을 야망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이십 대 때의 링컨의 마음속에 형성된 리더십을 보면 리더는 자유와 평등과 기회에 대해 추종자들의 욕구를 이해할 수 있어야 했습니다. 링컨은 밑바닥에서 시작했지만 육 년 만에 주의회에서 존경받는 리더의 반열에 오르게 됩니다. 또 공공사업을 위해 투쟁하는 인물이었고 교육정책의 중요성을 인지하는 인물이었죠. 정치 초년병으로 본다면 엄청난 성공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지만 그의 원대한 야망에 견주어 보면 이것은 아직 시작하지도 않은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청년 시기까지의 링컨의 모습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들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제 나름대로 링컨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링컨의 어린 시절과 청년 시절, 그리고 다음 주에 말씀드린 위기의 순간과 이제 대통령이 되면서 자신의 이제 철학을 펼쳐나가는 모습에 굉장히 감명을 받았거든요. 짧은 영상이지만 여러분들도 제가 말씀드리는 이 내용들을 찬찬히 생각해 보시면 링컨에 대한 사상을 조금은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또한 이런 링컨의 삶에 대한 이해가 끝난 뒤에 링컨에 관련된 책을 읽거나 영화를 보게 되면 이해도가 훨씬 더 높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별 재미가 없을 내용일지도 모르겠지만 우리들의 삶에 있어서 꼭 한 번은 살펴볼 만한 인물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